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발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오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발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저기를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2장 16절로 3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의 멸망을 미리 바라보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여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능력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이미 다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 이스라엘 역사 속에 출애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결국은 패망을 하게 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의 23절 말씀 보면 먼저 21절, 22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 모습을 기록합니다. 21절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애굽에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 22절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셨고 결국은 그 땅에 들어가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약속을 이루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신데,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겁니다. 23절 말씀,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구체적인 그 범죄 이유, 그들의 그 죄악된 이유를 33절에서 35절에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범했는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33절, 그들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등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는데 하나님께 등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얼굴을 하나님께 향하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교훈을 듣지도 않고 받지도 않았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다는 얘기입니다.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이방인들이 하는 그런 죄를 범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런 삶, 하나님이 원하신 삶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죠. 사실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출애굽할 때나 바벨론 패망할 때에도 하나님은 늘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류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축복이냐 아니면 심판이냐, 그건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질투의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질투해서 심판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것을 더 좋아할 때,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교제하고 만나고 그래야 되는데 다른 것을 더 좋아할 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 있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삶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 모두가 아주 힘겹게 겪고 있는 이 코로나19라는 상황, 이 바이러스는 우연히 갑자기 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히 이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는 우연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루, 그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시간과 시선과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늘 가지고 있는, 늘 보고 있고 늘 시간을 빼앗기는 스마트폰, 집에서 테레비 보기 위해서 늘 가지고 있는 리모컨, 이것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정 어려우면 한 10분 정도라도 내려놓고 그 10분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성경을 잡으시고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